아이린 씨는 피부톤이 많이 하얗신 편이라서 베이스부터 톤 보정을 시켜주고 들어갈게요. 미백크림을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 새로운 스펀지를 사용할 때 촉촉한 선크림이나 미백크림으로 두드려 발라주면 메말랐던 스펀지가 촉촉해지면서 그 다음 단계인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촉촉하고 밀착있게 더 잘 발릴 수 있어요. 스펀지에 미스트를 뿌려주어도 좋아요. 팁 그대로 사용할 거라서 양 조절을 해주고 저는 제일 밝은 컨실러로 얼굴에서 꺼져 보이는 부분 그리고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발라주고 스펀지로 두드려줄게요. 조금 더 볼륨있게 연출해서 얼굴이 생기 있어 보이게 해줄 거예요. 오늘따라 제 피부가 더 노래 보이네요. 살짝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얇게 도포해주고 매직 퍼프로 두드려 발라줍니다. 매직 퍼프는 물을 묻히지 않는 게 더 밀착있고 그 퍼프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목에도 발라서 밸런스를 유지해줄게요. 극세사 아이브로우로 눈썹 모양을 일단 잡아줄 건데요. 아이린 씨는 눈썹이 약간 위로 올라간 굴곡 있는 아치 형태이시더라고요. 사진을 보면서 눈썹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다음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에서 제일 밝은 색상으로 눈썹 색을 채워줄게요. 아이브로우 펜슬로 미간을 좀 더 좁아 보이게 더 그려주고 스크류 브러쉬와 손으로 블렌딩해줍니다. 연한 색상으로 코 옆부분을 전체적으로 음영감을 넓게 잡아주고 좀 더 진한 색상으로 코 라인을 얄쌍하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음영감이 좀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이마에도 살짝 터치해줍니다. 기본 베이스로 마젠타를 깔아줄게요. 오렌지빛이 도는 너무 예쁜 브라운이에요. 눈꼬리를 올려서 눈두덩이 전체에 발색해줍니다. 언더 전체에도 과감하게 발라주세요.
뮤직비디오 필터 때문인지 살짝 레드기가 보이던데 진한 핑크 섀도우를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아까 발랐던 부분에 삼분의 이 정도만 발색해주었어요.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 섀도우로 눈꼬리를 올려주면서 쌍꺼풀 라인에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펄이 없는 진한 다크 브라운 섀도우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쌍꺼풀 라인 앞쪽에 발라서 겉쌍꺼풀을 속쌍꺼풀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아이라인을 앞쪽부터 꼼꼼히 그려줍니다. 저는 아이린 씨보다 쌍꺼풀이 진한 편이라서 아이라인을 평소보다 두께감 있게 그려서 쌍꺼풀이 좀 더 얇아 보이게 해주었어요. 눈꼬리는 너무 수직으로 올라간 것보다는 부드럽게 살짝 올라가게 그려줍니다. 진한 붓펜 아이라이너로 앞쪽을 거의 채우다시피 해서 속쌍꺼풀처럼 만들어주고 눈꼬리와 눈매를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었어요. 골드 펄로 눈두덩이와 애교살 부분에 발라서 좀 더 블링 블링하게 연출해 주었습니다. 아이브로우로 애교살을 앞쪽은 얇게 뒤쪽으로 갈수록 두꺼워 보일 수 있도록 그려주고 뷰러로 살짝 찝어줄게요. 속눈썹을 뒤쪽에만 붙여서 살짝 눈이 올라가 보이게 해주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속눈썹이 붙여지지 않은 앞쪽 부분을 중심으로 그려줄게요. 언더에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붓펜 아이라이너로 언더의 페이크 래쉬를 길이가 다르게 그려줍니다. 버건디 아이라이너로 언더 동공까지만 앞쪽에 채워주었어요. 쨍한 핫핑크 색상 틴트로 아이린 씨의 오목조목 작고 예쁜 입술을 그려주었어요. 오늘따라 제 입술이 왜 이렇게 도톰해 보이는지. 자주 색상의 틴트로 안쪽을 채워주었습니다.
블러셔를 스펀지에 묻혀서 발색을 진하게 해줄게요. 앞쪽 볼 부분은 넓게 콧잔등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형태로 그려주세요. 브러쉬로 경계를 살짝 풀어줍니다. 컨실러를 묻힌 브러쉬로 눈꼬리가 더 올라가 보이도록, 눈썹 선을 더 또렷해 보이도록, 코끝을 더 높아 보이게, 그리고 입술 외곽도 정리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운 색상으로 콧볼 쪽에 음영을 주어서 코 모양을 살짝 비슷하게 해봤어요. 아이린 씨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마음껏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같이 더 예뻐져요. 안녕!